오늘은 브로콜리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항암 효과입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과 인돌3카비놀 같은 성분이 풍부해 발암물질을 해독하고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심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식이섬유와 칼륨이 혈압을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셋째, 눈 건강 보호입니다. 브로콜리의 풍부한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황반 변성과 백내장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넷째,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입니다. 비타민C가 풍부해 감기 예방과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피부 탄력 유지에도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다섯째, 해독 작용과 장 건강입니다. 브로콜리 속 식이섬유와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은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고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하지만 부작용도 주의해야 합니다. 먼저 갑상선 기능 저하 위험입니다. 브로콜리 같은 십자화과 채소는 갑상선 호르몬 합성을 방해하는 고이트로겐을 함유하고 있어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복부 팽만감과 가스입니다. 식이섬유가 많아 소화력이 약한 사람은 복통이나 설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항응고제 복용자 주의입니다. 비타민 K가 풍부해 혈액 응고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와파린 같은 약을 복용하는 경우 섭취량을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브로콜리는 적당량을 조리해 섭취하면 면역력과 건강을 두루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채소입니다.